끝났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도 예전에 아빠한테 맞았어.
나도 예전에 아빠한테 맞았어.
딸의 눈이 커졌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엄마.
너 뱃속에 있을 때였어. 아빠가 술 마시고 들어와서 나를 밀쳤어. 나는 벽에 머리를 부딪혔고 딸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친정에 전화도 못했어. 경찰도 부르지 못했어. 그냥 화장실에 숨어서 혼자 울었어.
엄마가 그렇게 힘들었는지 몰랐어요.
다음 날 아침 나는 화장으로 멍을 가리고 일 나갔어. 사람들한테 들킬까봐, 창피할까봐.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사위가 연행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접근금지 결정이 내려졌고 위조 서류는 무효 처리됐고 딸의 땅은 다시 딸 명의로 돌아왔습니다. 순경이 전화로 말했습니다.
재판은 몇 달 걸릴 거예요. 하지만 증거가 확실해서 유죄는 거의 확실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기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허탈했습니다. 이게 뭐지? 동네 사람들의 눈빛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시장에 가면 생선가게 아주머니가 말을 걸었습니다. 그때는 내가 몰랐어. 미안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괜찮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괜찮을 리가 없지. 그 사람들이 저를 의심하던 눈빛, 딸을 의심하던 눈빛, 그건 쉽게 잊히지 않았습니다. 집에서 딸과 밥을 먹었습니다. 딸은 예전보다 밥을 잘 먹었습니다. 얼굴에 멍도 많이 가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 두드리는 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전히 밤이 되면 창문을 몇 번이고 확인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상처는 아직도 여기 있구나. 어느 날 저녁, 저는 부엌에서 밥상을 차리다 말고 딸을 불렀습니다. 이리 와봐. 딸이 왔습니다. 저는 딸을 앉히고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가 할 말이 있어. 딸은 저를 봤습니다. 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도 예전에 아빠한테 맞았어. 딸의 눈이 커졌습니다.
뭐라고?
너 뱃속에 있을 때였어. 아빠가 술 마시고 들어와서 나를 밀쳤어. 나는 벽에 머리를 부딪혔고 딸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그때 나는 친정에 전화도 못했어. 경찰도 부르지 못했어. 그냥 화장실에 숨어서 혼자 울었어.
엄마.
다음 날 아침 나는 화장으로 멍을 가리고 일 나갔어. 사람들한테 들킬까봐, 창피할까봐. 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평생 참았어. 너 때문에. 너만 잘 키우면 된다고 생각했어. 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근데 내가 그 사람한테 맞고 있는 걸 보니까 나는 미쳐버릴 것 같았어.
엄마.
너만큼은 나처럼 살게 안 둘 거야. 너만큼은 고개 숙이지 않고 밥 먹게 해줄 거야. 저는 딸을 안았습니다. 딸은 제 품에서 울었습니다. 오래, 오래 울었습니다. 그날 밤, 딸이 잠든 후 저는 혼자 창밖을 봤습니다. 거리에 가로등 불빛이 켜져 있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답은 간단했습니다. 30년 전 제가 하지 못한 일을 이번엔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30년 전 제가 참았던 것을 이번엔 참지 않고 싶었던 것입니다. 딸을 위한 것 같았지만 사실은 저 자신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경비실로 복귀했습니다. 밤 근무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동료가 물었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힘드셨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괜찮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괜찮을 리 없지. 상처는 아직도 남아 있었습니다.
딸의 상처도 제 상처도. 하지만 이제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게 달라진 점이었습니다. 어느 새벽, 순찰을 돌다가 1층 복도를 지나갔습니다. 그 복도였습니다. 딸이 쓰러졌던 그 복도. 저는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CCTV가 위에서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렌즈를 올려다봤습니다. 그때 이게 찍어줘서 다행이었어. 만약 증거가 없었다면 나는 어떻게 됐을까? 딸은 어떻게 됐을까? 아마 다시 참으며 살았을 것입니다. 며칠 후 딸이 이력서를 쓰고 있었습니다.
엄마, 나 취업 준비하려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잘 생각했어. 딸은 펜을 내려놓고 저를 봤습니다.
엄마, 나 혼자 살 수 있을까요?
저는 딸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연하지. 넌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
무섭지 않을까요?
무서워도 괜찮아. 엄마가 옆에 있잖아. 딸은 미소 지었습니다. 희미하지만 진짜 미소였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재판 날짜가 잡혔습니다. 저와 딸은 법정에 갔습니다. 사위가 피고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수갑을 찬 모습이었습니다. 사위는 저희를 봤습니다. 눈빛에 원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눈빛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똑바로 봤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피고인 윤태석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한다. 다만 3년간 집행유예로 한다. 추가로 피해자에 대한 접근금지 명령을 2년간 유지한다.
집행유예. 감옥에 가지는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조금 허탈했습니다. 하지만 곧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기록은 남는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법정을 나오며 딸이 물었습니다. 엄마, 이제 정말 끝이에요? 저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응, 이제 끝이야. 하지만 속으로는 생각했습니다. 끝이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딸의 새로운 시작. 그리고 저의 새로운 시작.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안에서 창밖을 봤습니다. 사람들이 걸어가고 차들이 지나가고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습니다. 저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도 이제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번만큼은 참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밥상을 차렸습니다. 된장찌개와 김치, 그리고 계란말이. 딸이 좋아하는 메뉴였습니다. 딸과 마주 앉아 밥을 먹었습니다. 조용했지만 평온했습니다. 밥을 먹다가 문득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고마워요.
저는 딸을 봤습니다. 뭐가?
나 포기하지 않아줘서. 나 대신 싸워줘서.
저는 젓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 엄마는 그냥 엄마니까. 딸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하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잘한 걸까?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의 시선, 재판의 결과, 앞으로의 삶, 모든 게 불확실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나는 이번엔 선택했어. 30년 전과 다르게 참는 게 아니라 싸우는 걸 선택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봤습니다. 딸이 옆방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달빛이 들어왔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괜찮아. 우리 이제 괜찮을 거야. 완전히 괜찮지는 않을 것입니다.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숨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며칠 후, 저는 경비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CCTV 화면을 보며 무전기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문득 한 여자가 경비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젊은 여자였습니다. 얼굴에 멍이 있었습니다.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여자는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 도와주실 수 있나요? 저는 여자의 얼굴을 봤습니다. 그 눈빛을 알았습니다. 두려움, 절망, 그리고 희망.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들어오세요. 여자를 앉히고 저는 물을 한 잔 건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여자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는 여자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말해봐요. 내가 들어줄게요. 그날 밤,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많은 딸들이 있구나. 막고 있는 딸들, 참고 있는 딸들, 도망칠 곳이 없는 딸들. 저는 그 딸들을 위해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한때는 그 딸 중 하나였으니까. 창밖을 보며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여러분이라면 딸을 위해 어디까지 하시겠습니까? 그 질문이 바람에 실려 날아갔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나는 끝까지 갔어. 그리고 후회하지 않아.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상처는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숨기지 않으면 조금씩 나아집니다. 지금도 어디엔가 참고 있는 딸이 있을 것입니다. 그 딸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괜찮아. 내 잘못이 아니야. 도움을 청해도 돼. 너는 혼자가 아니야. 그리고 엄마들에게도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딸을 구할 수 있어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시작할 수 있어요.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새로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시청해주세요.